네, 지금 8시 18분을 달리고 있습니다. 어느덧 어두움이 내려앉은 저녁 시간입니다. 이제 으뜸 영상을 엿보기 위해서 방송을 켰습니다. 이번 그 으뜸 영상은 델리 민주에 담겨 있는 영상입니다. 잘 알려진 대로 이재명 후보는 말이죠, 이 주식 시장의 활성화가 당연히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이제 말한 경우가 있죠. 그래서 자신이 투자한 그러한 그 펀드, 그러한 그 투자의 과정을 그대로 다 드러내고 그러한 그 내용을 이제 이수진 의원인가요? 이끌어가면서 우리나라의 주식 시장에 관한 그 경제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그러한 것이 영상에 담겨 있습니다. 함께 지켜봤으면 좋겠어요. 함께 보도록 할게요. 네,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clears throat> 네. 이제 바로 불러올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재명 TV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신개념 소통형 유세 K 이니셔 TV, 네, 사회, TV, 네, 사회를 맡은 이소영 국회의원입니다.
V.
네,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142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계신 파워 유튜버시죠? 우리 이재명 후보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만 줬어요.
네. 그리고 우리 소액주주들을 대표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신 우리 소액주주 행동 플랫폼 액트의 윤태준 소장님도 오늘 함께 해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후보님, 얼마 전에 유세하실 때 보니까 민주당이 집권하면 주식시장이 올라갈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귀가 솔깃했는데 이 전망 정말 믿어도 되는 걸까요? 자신 있으세요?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아, 네. 오늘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네.
이 주식시장이 제가 빈말한 게 아니고 실제로 민주정부, 민주당이 집권했을 때 주가가 안 올랐어요. 그리고 보수정권, 가짜 보수정권 <laughs> 집권했을 때 주가가 비비하거나 좀 오래 떨어지거나 이랬는데 이번에도 사실 그랬죠. 근데 그게 이유가 있어요. 우리나라 보수정권은 정상적인 보수정권이 아니기 때문에 불합리해요.
그렇죠.
경제는 합리성, 예측 가능성을 먹고 사는데 불합리하고 불안정하면 매우 안 좋거든요.
맞습니다.
이게 지금 예측이 안 되는 가식자 행태를 했고 산업경제 정책이 전무했고 또 시장이 매우 불공정, 불투명했고 기업 지배권, 경영 지배권 남용이 아주 일상이었기 때문에 주가가 오를 수가 없었어요.
네.
근데 이런 것만 시정돼도 객관적 상황 변화 없이 이런 것만 시정돼도 저는 최소한 200~300포인트는 가뿐하게 개선될 거라고 봐요.
그렇지 않아도 지금 증권가에서 이번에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면 연말에 코스피가 3천까지 갈 거다 이런 전망들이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후보님 얼마 전에 그 부천 유세 때 제가 너무 깜짝 발언을 하셔서 깜짝 놀랐는데 주식시장에 가서 펀드를 살까 생각 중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실제로 ETF 상장지수 펀드를 구매를 하셨다고요?
네. 아니, 실제로 보여드려야죠.
네.
저도 사진 좀 남겨야 되겠고. 제가 원래 주식 전문 아닙니까?
아니, 앞으로 이게 올해 연말에 3천까지 오른다고 하면은 지금 ETF 투자하기에 적기 아닙니까, 사실?
뭐 3천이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건 너무 이렇게 과장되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 저는 원래 주식을 하는 사람인데 도지사를 하면서 제가 전부 팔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제가 대선에 떨어지고 먹고 살자고 주식을 샀지 않습니까 또.
네.
거기 그때 보궐선거 나올 생각을 못하고 그냥 그때 샀는데 그때 제가 한 달 이상 연구를 해가지고 조선주를 꽤 많이 샀어요. 근데 그때 제가 하필 또 당선돼가지고 국방위로 가는 바람에 이해충돌 된다고 난리가 나가지고 정보를 알고 산 거 아니냐, 뭐 내부 정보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와서 그때 팔았는데 근데 15% 손해봤거든요.
아,
한 달, 두 달 사이. 근데 지금 3배 가까이 올랐더라고요.
계속 가지고 계셨으면 엄청나게 올랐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상당히 재산이 불어났을 텐데 안타깝게도 지금도 생각하면 아쉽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원래 펀드를 사볼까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그런데
근데 이 정권에서 펀드를 사면 우리는 개별 주식 못 사니까 아무래도 주식 시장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번에 민주정권으로 바뀌지 않을까.
네.
<laughs> 근데 이거는 사도 된다고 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네, 그러면 어떤 주식을 사셨는지 오늘 한번 이렇게 팩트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후보님의 증권 계좌라고요?
이건, 네.
보니까 오늘 세 가지 종목을 사셨고 하나는 2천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 오늘 아침 9시에 사셨고요. 이게 보면은 땡땡땡 200. 이게 아마 이제 앞부분에는 운용회사 이름이 드러나기 때문에 아마 이제 가리기 처리를 한 것 같은데 이건 이제 코스피 200을 추종하는 ETF에 2천만 원 투자를 하셨고 그다음에 밑에는 코스닥 150에 추종하는 ETF를 2천만 원가량 오늘 아침 9시 13분에 사셨네요.
코스피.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100만 원 남짓되는 거는 뭔가요?
분할 매수. 매월 일정액을 사서 한 1억 정도 채워보려고 하죠.
아, 적립식 매수를 하실 예정이신 거군요.
적립 매수. 예. 그래서 오늘 첫 1회분을 산 겁니다.
아, 그러면 거치식으로 한 번에 매수하시는 거를 2,000, 2,000에서 4,000을 사시고 또 앞으로 5년이면은 60개월이니까 한 달에 100만 원씩이면은 6천만 원이네요.
하고, 네. 네.
그러면 합계 1억을 ETF에 투자하려고 하는 계획이시군요.
1억 좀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합계 4,100만 원 정도를 투자하신 걸로 보여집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재명 후보님의 주식계좌 포트폴리오를 한번 살펴보면 <laughs> 이렇게 되는 거네요.
네. 다 ETF입니다.
자,
이게 우리는 개별 주식을 매입하는 게 여러 가지 제약이 있어요.
그렇죠. 개별 종목에 투자하게 되면
그리고 대통령이 되면 개별 종목 무조건 다 팔아야 됩니다.
그렇죠. 국회의원들도 사실은 그 특정 회사한테 도움 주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에 신고 의무도 있고 백지 신탁 의무도 있고 그런데요.
네.
그래서 아마 이제 ETF를 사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ETF는 특정 종목이 아니라 대표 종목 200개, 150개 이런 걸 한 바구니에 담아서 그 묶음 전체를 상장시킨 상장 지수 펀드라고 네, 하는 건데요.
지수죠, 지수. 네, 좀, 네.
여기 코스피 200 ETF 2천만 원, 코스닥 150 ETF 2천만 원, 또 코스피 200 ETF 요건 이제 운용사가 두 개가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여기에 이제 100만 원씩 이번 달부터 60개월 투자를 하게 되십니다.
네.
저는 그러니까 상당한 은퇴 자금이 되시겠어요.
제가 퇴임할 때쯤 되면 꽤 많이 올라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자기가 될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재명 후보님의 공약이 코스피 2,000, 5천 아닙니까?
5천, 네.
그럼 지금 한 뭐 2,600, 2,700, 2,500 언저리니까 그럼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렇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하튼 그걸 목표로 넘기면 더 좋겠지만, 사실 거기를 넘기려면 우리나라 산업구조에 대대적인 재편이 있어야 돼요.
맞습니다.
그리고 주식시장, 금융시장 구조도 많이 바꿔야 되고, 그리고 이 투자 풍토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지금처럼 그야말로 이렇게 주가 조작이나 하고, 그다음에 뭐, 정말 살진 암소인 줄 알고 샀는데 송아지는 나무 거다 이런 거, 뭐 물적 분할 이런 거를 못하게 해야죠. 그건 다 정리하고, 지금 PBR 기준으로 우리가 0.9 정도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맞습니다.
1이 안 된다.
네.
다른 나라는 대개 한 3.4 평균이 그렇다고요.
신흥국 기준으로 하면 저희가 절반도 못 미칩니다.
신흥국이 한 2 정도를 넘는 모양이던데, 네, 지금 다른 저개발 국가보다도 못한 거예요.
네.
거기에 절반 정도. 그러니까 PBR 기준으로 한 거고, PER 기준도 보면 최소 상당히 여력이 많다.
네, 굉장히 열악한 주식 시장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국장 탈출은 진능순 이러면서 하도 많이 탈출을 해가지고 다 돌아오게 해야죠.
맞습니다. 우리 윤태준 소장님은 오늘 이 이재명 후보의 ETF 투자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어떤 특정 목표를 달성하고자 함에 있어서 사실 이해관계를 일치시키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개인 주주분들을 도와드리러 이런저런 주총에 가다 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이야기가 지분을 별로 안 가지고 계신 경영진분들께 주주들이 아, 당신 사비로 좀 회사 주식 좀 사서 진정성을 보이십시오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실제로 후보님께서 이렇게 하신 게 사실 지금까지 많은 말씀하신 것보다 저는 더 진정성 있게 다가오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피 200 ETF뿐만 아니라 사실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높은 코스닥 150 ETF를 또 반반씩 투자를 해주신 점이 사실 저희 개인 주주들 입장에서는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코스피는 주요 대기업들 위주로 상장되어 있는데 코스닥이 중소, 중견기업 그리고 벤처기업들이 많이 상장돼 있는 시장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닥 디스카운트라고 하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앞으로 개선, 발전이 필요한 상황인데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투자하신 만큼 앞으로 발전과 개선이 기대가 됩니다.
네.
이재명 후보님이 우리 주식시장, 그러니까 코스피 200과 코스닥 150에 투자하셨다는 거는 대한민국의 투자자가 되셨다라고 해도 무방하다고 보이고요. 또 많은 주식 투자자분들에게는 이게 굉장히 반가운 소식일 것 같습니다.
네.
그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되고 나서, 당선되고 나서 트럼프 풋이라고 하는 용어가 생겼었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나 행동이 주식시장을 상향시키는 그런 현상들을 트럼프 풋이라고 했는데 제가 감히 이거는 이재명 풋이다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지금 많은 분들이 접속해서 함께 실시간으로 참여해주고 계신데 댓글 반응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댓글 반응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이게 원래 정상이면 지금 이렇게 하면 코스피 지수가 0.5포인트라도 올라야 되는데.
지금 잠깐 반짝 올라야 되는데 사실 오늘 <laughs> 미국에서 EU에 대한 관세를 유예하기로 하는 이제 뉴스가 오늘 이제 발표가 되면서 오늘이 2,700 정도 선 비슷하게 지금 터치하고 있는 상황이고 저는 이제 제 좀 주관적인 해석이긴 합니다만 이재명 후보의 당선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도 좀 섞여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럼 댓글 반응 보겠습니다. 이현님, 주식장이 오르면 경제가 활성화되고 장사도 잘 돼서 소상공인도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민인구님은 코스피 5,000 시대 가자 이렇게 남겨주셨고요. 정진양님께서는 이재명 후보 따라서 투자하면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 좋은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 네, 이재명 풋입니다. 네, 광현님은 이제 부동산 말고 주식에 투자합시다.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고요.
정말 중요한 지적인데요.
네.
우리 사회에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부동산 문제예요.
네.
모든 사람들이 부동산을 가지려고 하고 단 한 채의 집도 다 자산 증식 수단으로 인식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나쁜 건 아니죠. 그런데 그 정도가 다른 나라에 비해 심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아요. 일본도 엄청나게 높다가 일본도 다 이유가 있어요. 일본은 가용 토지가 많지 않아요. 이 화산섬들이 많아가지고.
네.
그러니까 땅값이 비싸죠. 희소하죠. 근데 너무 많이 올랐다가 지금 그 후과를 지금도 계속 치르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도 사실 길게 보면 그 위험성이 없다고 할 수 없어요. 근데 그런데도 왜 이렇게 이 비교 기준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한 사람이 1년 동안 평균적인 월급쟁이가 그 월급을 가지고 얼마 정도 모으면 집을 살 수 있나 이걸로 이제 지표로 비교를 하는데 우리나라가 상당히 긴 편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되냐? 위험하기도 하고 투자 수단이 없어요.
네, 맞습니다.
오로지 부동산. 그런데 이 다른 나라 아니 선진국들은 이 자본시장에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맞습니다.
예를 들면 뭐 채권도 뭐 하기도 하지만 물론 주식시장에 투자를 많이 하고 주식시장에 투자를 많이 하면 주가가 오르고 주가가 많이 오르면 회사는 자본 조달이 쉽고 국부도 늘어나고 또 예를 들면 배당도 많이 받으니까 그 소비도 활성화되고 이게 선순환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이 주식시장이 제대로 이제 자리를 못 잡고 특히 주가 조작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믿고 투자를 합니까?
맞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대로 예를 들면 지배권 남용, 회사를 분할을 해가지고 알맹이를 빼낸다든지 자회사 막 만들어가지고 뭐 이상한 거래, 부당 거래 해가지고 회사의 자산을 막 빼낸다든지 이런 게 너무 심하고 그렇죠.
신뢰성이 굉장히 낮은 거죠. 네.
공정성, 신뢰성, 투명성이 워낙 문제가 되니까 우리나라에 투자할 사람들이 해외로 나가버리고 국장 탈출하고 그야말로 해외 투자자들도 망설이고 이러니까 도저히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한국 시장이 소외돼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아까 얘기한 대로 주가 순자산 비율이든 뭐 순이익 비율이든 이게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낮다고요. 물론 여기는 이제 한반도의 지정학적 리스크도 있죠. 이제 분단국가 가끔씩 휴전선에서 부딪힐 것 같고 이러니까 이것도 역시 투자를 망설이게 하는 요인인데 이제 이런 것들을 해결해야죠.
네, 맞습니다.
이걸 해결하면 저는 정말로 많은 걸 해결할 수 있다고 보는데 그 첫 번째가 부동산, 국가의 입장에서 부동산 시장으로의 과도한 그 쏠림 현상 이게 좀 완화되면서 부동산 시장 안정이라고 하는 효과를 낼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어쨌든 엄청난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 국민연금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네.
국민연금을 통해 국민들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 이 자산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국부가 늘어나겠죠, 전체로. 뭐 회사는 자본 조달이 쉬울 거고. 이게 좀 선순환이 된다.
맞습니다.
예를 들어 배당받은 배당금 소비도 있습니까? 예를 들면 내수 시장도 활성화되고.
네.
그래서 반드시 해야 될 일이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너무 저는 이 정부 당국자들이 주식시장을 왜 이렇게 방치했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맞습니다. 너무 오래 방치가 됐고요. 노무현 정부 때 임기 시작할 때에 비해서 임기를 마치실 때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한 3배 정도 이제 지수 상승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이제 횡보하고 있는 시장이고 우리나라 국민들 자산이 부동산 자산, 금융 자산 중에서 부동산 자산 쏠림 현상이 정말로 심한데 이게 주식 시장은 오르지 않고 횡보하는데 부동산 시장만 오르다 보니까 이제 부동산 시장으로 자산이 쏠림 현상이 심했던 게 사실입니다.
너무 많죠.
근데 이재명 후보님이 대통령이 되시면 이런 문제들이 하나씩 해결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해결해야 됩니다.
네, 꼭 해결해야 됩니다. <laughs> 네, 우리 주식시장에 대한 우리 후보님 진심을 보여주셨으니까 이제 본격적인 주식시장 얘기를 잠깐 해볼까 하는데요. 우리 윤태준 소장님, 우리 소액 투자자들 또 개미 투자자들하고 소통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 우리 이재명 후보의 코스피 5천 공약에 대해서 시장의 반응, 투자자분들의 반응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뭐 일단 가지고 있는 자산을 증식시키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싫어하시는 분들은 전혀 없으시고요. 다만 이제 상징적인 수치인 5천에 정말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뭐 좀 이견이 있는 듯 합니다만, 그래도 기본적인 반응들은 다음 5년 동안은 많은 자산군들 중에서 한국 주식이 꽤나 유망한 자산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공감되는 투자자들 사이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주변에 좀 돈을 많이 가지고 계신 형님, 누님들께서 이제 조금 미국 주식 비중을 좀 줄이고 한국 주식 좀 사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네,
지금 외국으로 나가 있는 주식 투자 자금이 120조 원쯤 된다는 거 아니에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작년에 최대치로 늘어났고요.
그러니까 120조 원 정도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다. 이제 이런 자조적인 농담을 아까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재명 대통령 국장 복귀는 지능순이다.
이재명 정부에서는 그런 게 없을 것이다.
이렇게 그 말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지능순, 네. <laughs>
괜찮지 않나요?
좋죠. 네.
네.
<laughs>
사실 우리나라 주식 투자자분들이 시장에서 가장 원하던 정책이 바로 상법 개정이잖아요. 이사의 충실 의무를 주주에게까지 확대하는 상법 개정을 정말로 오랫동안 많이 요구를 해오셨는데 민주당이 상법 개정을 국회에서 통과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거부권이 행사가 됐었습니다. 이 상법 개정에 대한 거부권 행사에 대한 어떤 시장의 반응은 어땠나요?
두 가지 반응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개인 투자자들이 낙담이 굉장히 심했었고요. 그와 동시에 있었던 사실 좀 오늘 후보님께 드리고 가고 싶은 말씀은 그 상법 개정안이 좀 약했다라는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이사의 주주충실 의무는 사실 꼭 도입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으나 그것 자체로는 선언적인 조항이고 저는 사실 이걸 외부에서 착하게 살자 정도로 표현을 많이 합니다. 안 착하게 사니 착하게 살자고 원칙을 적어놓은 것이고, 네.
안 착하게 사도 됨보다 낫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러면 착하게 살게 하려면 어떤 후속 입법들이 있어야 될까라는 이야기들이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뭐 예를 들면 정말 저도 그 전문성에 놀라곤 했는데요. 많은 판례들이 쌓여야 되기 때문에 상사 전문 법원이 생겨야 된다는 의견을 주시는 주주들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배임 혐의에 대한 디스커버리 제도 도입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하시는 전문가분들도 많으셨고, 그래서 이제 이사의 주주충실 의무도 이런 후속 절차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았고요. 함께 얘기가 되었었던 전자주총 도입건에 대해서도 아니 2조 원 자산 규모가 넘는 기업들이 왜 정관으로 배제할 수 있게 해주느냐, 그 정도 기업이면 정관으로 배제할 수 없게 입법이 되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조금 더 강한 상법 개정을 좀 원하고 계셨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그 정관으로 배제할 수 있다. 원치 않으면 안 해도 된다. 그 사실 법이라고 하기 어렵고, 그건 결국 이제 반대 정치 집단하고 타협을 하는 거예요. 해야 되는데 하자는 쪽, 하지 말자는 쪽, 서로 명분을 찾느라고 하는데 원치 않으면 안 해도 돼. 그러니까 이만큼 한 거죠. 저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정치에서 타협이 중요하죠. 근데 지금 국민의힘이 하듯이 뭐든지 반대하고 상법 개정도 원래 국민의힘이 먼저 하자고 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당 지도부도 그렇고 금감원장도 한다고 그러고 다 공언하고 자기들끼리 열심히 하는 척하다 우리가 진짜 하니까 반대하고, 반대 소리 사실 많이 완화했거든요.
맞습니다.
반대를 하니까 아이, 그래도 일방 처리하는데 너무 세게 하면 좀 그래서 어차피 반대할 줄 알았으면 거부권 행사할 줄 알았으면 세게 할 걸 그랬어.
<laughs> 그래서 네.
그죠? 앞으로는 그렇게 해야죠.
거부권 행사를 좀 막아보려고 어떤 협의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몇 가지 아이템만 추렸고 그랬는데 사실 지난번에 통과된 상법 개정안에서도 전자주총은 이제 자산총액 2조 원 가량 이상인 기업은 배제할 수 없게 의무화를 시켰고요.
막아보려고 좀.
근데 이제 그 아래 자산총액이 그보다 이하인 기업들이 정관으로 배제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었어서 앞으로 이제 더 꼼꼼하게 엄밀하게 입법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제 우리가 집권을 하면 합리적으로 진짜 국민 눈높이에 맞춰서 할 일을 해야죠.
네,
그러라고 우리 국민들께서 권한을 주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지금처럼 그냥 반대하니까 적당히 가입해가지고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애매하게 그런 건 좀 하지 말아요.
네, 우리 코스피가 18년째 이제 2000대 박스피에 갇혀 있는 상황인데요.
18년이나 됐어요?
네, 2000을 처음 넘어선 게 18년 전이거든요.
세상에.
근데 지금도 2000대니까 이거를 이제 지긋지긋한 박스피다 이렇게들 많이 표현을 하는데 이런 오래된 고착 상태를 벗어나려고 하면은 아주 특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네. 우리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자본시장 공약을 발표했잖아요. 여러 가지 공약, 집중투표제라거나 상법 개정 즉시 대추진이라거나 이런 것들 많이 발표를 하셨는데 주식시장에서 가장 주목하는 공약은 어떤 걸까요?
네, 뭐 저 개인 의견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습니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조심스럽습니다만 개인 주주분들과 대화하면서 느끼는 가장 반응이 뜨거운 정책은 자사주 완전 소각권입니다.
아, 자수주로.
아무래도 그동안 한국은 자기 주식을 매입을 한 상태로 소각을 안 하시고 그대로 가지고 계시다가 필요시에 그것을 다시 되살리는 경우에서 워낙 많이 당하시다 보니 아, 이거는 주주환원이 끝난 게 아닌데 라고 우려하고 계시던 주주분들이 많으셨고요. 특히 이제 경영권 방어 목적으로 자사주를 계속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되는 일부 기업들에서는 주주분들이 아, 이거 잘하면 이 자사주 다 소각되고 우리 주식 엄청 날아가겠는데 이런 기대감 때문에 최근에 아주 반응이 뜨겁습니다. 네.
우리 그 이재명 후보님 공약 중에서 자사주는 원칙적으로 소각해서 주주이익으로 환원될 수 있게 제도화하겠다 이런 공약이 있었는데 그게 정말 제가 느낄 때도 굉장히 반응이 정말 좋은 공약입니다.
네. 그렇죠. 예, 그 주식 그 현장, 그러니까 이 현장에서는 예외 없이 소각해야 된다. 지금 이 요구를 하잖아요. 근데 그 약간 예외들이 필요하다고 하대요.
뭐 기간이라거나 뭐 사유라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정밀하게 입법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예외 사항을 뭐 시행령에서 조금 어떤 어떤 경우로 좀 제한해서 어쨌든 그 탈법 수단으로, 그러니까 그것도 지배권 남용인데 회사의 돈으로, 모든 주주의 돈으로 자사주를 산 다음에 그걸 소수의 그 처분 지배권이 있는 소수 지배주주의 사적 이익을 위해서 쓴다는 거잖아요.
네.
가지고 있다가 뭐 백기사한테 판다든지 뭐 그런 것도 한다고 그러대요. 그런 것들 못하게 해야죠. 구체적인 방법은 사실은 이제 논의를 해가지고 세밀하게 정해놓을 필요는 있죠.
네. 지금 논의되고 있는 아이디어는 다양하게 있고 몇 년이 지나면 자동 소각되게 한다거나 이제 이런 아이디어들이 많이 있는데요. 가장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으로 추진을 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능한 빨리 만들어서 합시다.
네. 소액주주 행동 플랫폼 이제 액트에서 많이 하고 있는 일들이 이제 소액주주분들의 의결권을 모아서 행사하는 거잖아요. 그런 과정에서도 굉장히 불투명하고 주주들이 존중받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일들이 있나요?
네, 저도 사실 이 회사에 들어오기 전에는 저는 기업 지배구조 분야를 공부하는 학자였는데요. 당시 뭐 집중투표, 물적 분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었지만 정작 주총장의 현실에 대해서는 잘 몰랐었습니다. 근데 이 업체에 들어와서 지금 1년 남짓 일을 하고 한 그 기간 동안 30번 정도 주총을 다녀왔는데요. 작은 회사의 주총에서는 그런 큰 제도가 아니라 정말 기본적인 원칙조차 지켜지지 않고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예를 들면 분명히 소액주주들이 더 많은 표를 모아가서 주총 현장에서 이겼는데 다음날 회사가 자기 마음대로 그 법안은 통과가, 그 안건은 통과가 안 됐어라고 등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소액주주들이 모아온 의결권을 갑자기 사측 인원으로 생각되시는 분이 들고 도망을 간다든지 이런 21세기에 있을 수 네, 이런 일들이 한국 상장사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고 아, 큰 제도 개선도 당연히 있어야겠지만 일단 주총 현장에서의 이런 거를 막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들의 입법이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되어서 저도 많이 배우고 일하고 있습니다.
물리적 방해 행위래요. <laughs> 근데 그게 참 황당무계한 일인데요. 법을 안 지킨 거잖아요.
네,
법을 안 지키는 것을 법을 지키게 하는 법을 만들면 진짜 웃긴 거예요.
그렇죠.
지금 그러려는 거잖아요. 하도 안 지키니까.
네,
이거는 어떤 검찰총장, 법무부 장관, 대통령, 아니면 행정당국이 앞으로 법을 어기는 행위에 대해서는 엄정하게 처벌해가지고 폐가망신시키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하죠. 예를 들면 서류를 갖고 도망을 갔다. 권리행사 방해지. 처벌할 수 있잖아요.
네.
뭐든 처벌해요. 예를 들면 의결을 분명히 A를 뽑는 의결을 했는데 B로 등기한다면서요.
네,
그런 경우는 안 돼요. 소송하라고.
위계에 의한 맞습니다.
그거는 허위공서 작성이지.
네.
네, 허위공서. 그러니까 이거는 상식에 반하는 행위는 법에 어긋나. 상식은 법이니까. 근데 그런 경우 처벌을 아주 세게 하면 돼요. 다 잡아넣어가지고 손해배상 청구도 징벌배상하게 하고. 그래서 이런 짓을 법을 어겨서 돈을 벌겠다는 생각 꿈에도 못하게 돼요.
네.
어느 나라가 법을 어겨서 돈을 버는 걸 허용을 합니까? 근데 그게 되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자기를 뭐 예를 들면 100억 원어치를 치면 다 조금만 살고 나오면 나머지는 돈이 남아. 변호사비 쓰고. 그러니까 죄를 지어요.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아예 꿈을 꿀 수 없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법을 어겨서는 돈을 벌 수 없게. 돈을 벌더라도 나중에 다 그 이상을 뱉어내게. 이렇게 해야 이게 정상적인 사회가 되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런 소위 화이트 칼라 범죄, 이 재산 범죄, 이걸 크게 저지를수록 많이 나와요. 덜 살아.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이런 건 딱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예, 앞으로는 법률을 어기는 경우에는 엄정한 제재를 받는다. 범죄 행위를 통해서 수익을 유지할 수 없다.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 그렇게 됩니다.
이재명 정부 하에서는 <laughs> 아니 불법 행위를 근절하는데 그게 네, 나쁜 사람 그렇죠.
그래서 그게 제일 무서운 사람한테. 그 나쁜 사람들이 주로 저를 무서워해요.
좋은 사람들은 무서워할 이유가 없죠.
무서워할 이유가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는 자본시장의 불법 행위가 완전히 근절될 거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돼가는데요.
아, 벌써요?
네, <laughs> 실시간 접속하고 계신 분들의 댓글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접속하고 댓글 남겨주고 계시네요. 희망 있음님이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면 코스피 상승 믿습니다. 주식에 대해 잘 아시니까 잘못된 점도 잘 고쳐주시리라 믿습니다.
그건 믿으셔도 됩니다, 제가.
네. 그리고 복부인님이 이재명 후보 따라서 우리도 주식에 투자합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그러셔도 됩니다.
네. 하늘비님이 드디어 내일부터 사전투표입니다. 주식에 대해 잘 아시니까 실시간 댓글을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직접 확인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기호 1번 이재명으로 대동단결합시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오늘 우리 이재명 후보께서 우리 코스피, 코스닥에 직접 ETF 투자를 하시면서 우리 국내 주식 투자자들과 함께하고 또 우리 주식시장이 더 활성화되고 코스피가 상승하는 사회를 만들겠다 이런 의지를 표명해 주셨는데요. 마무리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우리 윤태준 소장님 한 말씀 마무리 발언 부탁드릴까요?
아, 네. 오늘 사실 가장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있었는데 앞에서 <clears throat> 후보님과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제가 운동가로서 또 그리고 사업가로서가 아니라 학자로서 우리나라 경제의 가장 큰 문제가 부동산 시장에서의 자산 편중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주식시장과 같은 자금 조달 시장으로 돌려서 뭔가 새로운 사업을 해보려고 하는 기업에게 잘 흘러갈 수 있도록 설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가 제 평생 과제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오늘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으면 끝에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앞에서 두 분께서 너무 길게 이야기를 해주셔서 아, 이 부분에서는 이해관계가 확실히 일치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많은 고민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재명 후보님께서도 국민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clears throat> 성남시장을 할 때 그 농담 비슷하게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성남으로 이사 오세요. 집값 더 오르기 전에 빨리 오세요. <laughs> 제가 8년 재임을 했는데 그 초기에 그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때 실제로 이제 그 때문에 꼭 그것 때문은 아니겠지만 그 관련돼서 이사 오신 분들이 있어요. 미리. 근데 그 후에 성남이 진짜 좋아졌어요. 성남의 브랜드 가치가 올라갔잖아요. 원래 그 부동산도 브랜드 가치가 중요하거든요. 그 효용도 중요하지만 그 똑같은 동네인데 동 이름 따라 아파트 가격이 다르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네.
분당에 가면 아주 극단적인 데가 있어요. 조그마한 2차선 도로가 하나 동 이름으로 갈라지고 있는데 오른쪽 왼쪽이 완전히 다릅니다. 가격 차가 엄청나게 나요. 그냥 그거 뭐 브랜드 가치죠. 무슨 동, 무슨 동. 그래서 동 이름 바꿔달라 그러고 합쳐달라 그러고 난리인데 쉽지가 않죠. 근데 성남으로 빨리 이사 오세요. 그 말 들으신 분은 드물게 봤습니다. 제가 뭐 100%는 아니지만 제 일반적인 예측으로는 민주당 정부가 들어서면, 민주당 정권이 들어서면 주식시장 확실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저는 그 점에 자신 있죠. 몇 가지 조치만 하면 돼요. 앞으로 한국 주식시장에서는 또는 대한민국에서는 법을 어겨서 돈을 버는 반칙, 불공정이 불가능하다. 그건 매우 어렵다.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된다. 이렇게 확신이 들면 사실은 투자 결정하기 쉬워지죠. 비정상 때문에 저평가된 게 정상을 찾을 거고, 또 우리 산업경제정책은 제가 방향 명확하게 말씀드리는 게 있으니까 강력하게 지금 성장 드라이브를 걸 거라서 우리가 또 추진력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 주식시장은 상당히 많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죠. 저도 뭐 손해볼 것 같으면 안 사죠. 이 핑계 원래 제가 그냥 사면 저 이해관계, 이해충돌 이런 거 좋은 취지로 생각 이걸 비난하지는 않을 것 같고, 네.
<laughs> 네.
뭐 더 좋아지기 전에 빨리 참여합시다.
네. 여러분, 네 글자 이재명 풋입니다. 꼭 <laughs> 기억하시고요.
이재명 풋.
네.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 아니라 국장 복귀는 지능순으로 만들 이재명 후보의 오늘 함께하는 K 이니셔 TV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네, 이재명 후보가 주식시장을 민다고 합니다.
제가 확실히 밀어드리겠습니다.
네, 이재명 풋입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반드시 기회를 찾아 함께라면 뭐든지 오케이. 두 손 위에 빛나는 미래. 지금은 이재명.
좀 긴 시간이지요. 우리나라의 경제, 특히 주식시장을 어떻게 활성화시키느냐 하는 이런 문제를 가지고 마치 그 전문가 수준 이상 수준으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이재명 그 민주당이 집권을 하게 되면은 주식시장은 정말 달라질 것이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방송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특별한 건 없고요. 혹시 나중이라도 이 으뜸 영상을 엿보시게 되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서 힘을 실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영상을 담아주신 우리 델리 민주님께도 깊은 고마움을 전합니다. 네, 이제 마무리를 지을게요. 마무리는 김영동 선생님의 먼 길, 그 먼 길 한 자락을 가지고 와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으뜸 영상 엿보기 1406번째 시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세요. 늘 고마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방송을 끌게요. 정말 고맙습니다.